앞에 앞에 앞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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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다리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한동훈 비대위원장님 새해 복 더 많이 받으십시오.
회장은 다음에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회장하시겠습니다.
근데 시비 걸면 우리도
비주얼 차이가 많이 나네.
아, 원장님 안녕하세요.
우리 우리 쪽에는 피존 냄새가 나는데.
어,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비대위원장님 여기 물이 묻었어.
음, 괜찮아요.
물이 묻어가.
어, 홍 대표님.
어, 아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대표님. 축하드리고요. 늦었지만. 네.
휴지 없나? 휴지 없죠?
응? 괜찮아요, 괜찮아요.
정청래.
안녕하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민주당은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요?
어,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바닥민심 잘 봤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우리 보니까 우리 대선 때처럼 제가 저희가 잘 보장해 드릴 테니까 지점 지점마다 이엔지 있는 지점 있잖아요. 그때 좀 열어주세요.
제가 민주당 유튜버들 앵글 가리고 있어요. 제가. 제가 민주당 유튜버들 한동훈 장관 찍는 거 앵글 가리고 있습니다. 장경태 깍듯하게 한동훈 장관님한테 인사하는 거 깍듯하게. 넌 쇼츠다. 장경태 넌 쇼츠다.
아,
응, 맞아, 맞아.
오늘 한번 찍죠.
악수라도 하고 싶어.
요즘 민주당 의원들이 한동훈 장관 사진을
앞에 앞에.
괜찮아요.
앞에 김대중 재단 분들이 하고 계신데, 예, 비켜주시겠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러세요?
이동하시겠습니다. 아, 예, 지금 이동하시겠습니다.
어, 갈까요? 예. 아, 그러세요? 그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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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군요. 예, 예. 그러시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네, 이동하시겠습니다.
대표님, 임 대표님.
여기 좀 좁아가지고, 자, 좁아가지고 이 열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어, 예. 앞으로 좀 앞으로 좀. 예.
네.
어, 조심하세요.
갈게 갈게 갈게.
저 앞에 나무가 있어서 천천히 좀 이동하셔야 됩니다.
네, 머리 좀 아예 벌릴게요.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네.
벌리겠습니다.
네, 조심하십시오.
옆으로. 옆으로 쭉쭉.
나무 있습니다. 나무 있습니다. 나무 있습니다. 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앞에 조금 빨리 이동해 주셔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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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와, 이렇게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드릴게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함께 입장하시겠습니다.
이동하게. 안녕하세요.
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네,
뒤로 좀 가주세요.
네.
뒤로 이렇게 물러나 주라니까.
네.
다쳐.
기다렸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예, 잘 지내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예,
잠시 예, 뒤로 조금만 좀 죄송합니다. 물러주십시오. 예, 이쪽으로 예, 대응 쓰겠습니다.
네, 조금만 한 번만 뒤로 물러나 주시고요. 네, 대표님,
예,
네,
위원장님,
자, 국민의힘, 예, 예, 국민의힘, 예, 안쪽으로 들어와 주십시오.
예, 원내대표님, 예, 가까이 좀 예, 가까이 오시겠습니다. 예, 예, 비대, 예, 국민의힘 예, 비대위원님, 예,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안쪽으로 조금만 더 들어와서 정리해 주십시오.
아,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자, 진행하겠습니다. 분향하시겠습니다. 세 번 하시겠습니다. 제자리로 돌아오시겠습니다. 다 함께 참배드리겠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님 네 분께 대한 경례 바로 일동 묵념.
바로 참배를 마치셨습니다. 왼쪽으로 퇴장하시겠습니다.
그래 그래. 예, 예, 예. 일월 육일 날 꼭 뵐게요.
문희상.
예,
저 사람 뭔데 한동훈 장관님이랑 박수하는데
조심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주머니에 손을 넣고.
고맙습니다. 어, 천천히 가세요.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괜찮아요. 예. 다음은 마지막은 도보로 이동하시죠. 그렇죠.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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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어린 중학생, 초등학생이 너무 좋아요.
저희가 경호하겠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좋아하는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혼자서도 잘 다녀요.
다음 일정은 도보로 이동하시는 겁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늘 바로 오십 미터 그 근거리에서 도보로.
예,
근데 블랙 아이스가 심합니다. 블랙 아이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